안녕하세요. 유튜브 만물상입니다. 모두의 로망 캠핑. 하지만 텐트 설치는 정말 너무 귀찮죠? 그래서 추천드립니다. 설치가 너무 간편해서 난리난 원터치 텐트 top five. 오 위 스위스 마운틴 헥사돔 원터치 텐트 상품평 이천구백삼십일 개, 오 인 육 인 수용 가능한 넓은 실내, 도어 익스텐션이 가능합니다. 사 위 그라비티 캠프 원터치 캠핑 텐트 상품평 천이백십팔 개, 방수, 방진, 방풍까지 가능한 원단, 단 이 초, 원터치로 손쉬운 설치. 삼 위 코멧 아웃도어 원터치 텐트 상품평 천칠백삼십팔 개, 사 인까지 가능한 넉넉한 사용 공간, 뛰어난 통풍력. 이 위 패스트캠프 원터치 팝업 텐트 메가스위트 상품평 이천칠백오십육 개, 천장의 높이감을 높인 고급형 텐트, 스마트 터치 선반이 있어 편리하게 스마트 기기 사용. 일 위 패스트캠프 베이직 삼 원터치 텐트 상품평 오천사백팔십 개, 설치 이 초, 해체 십 초라는 타이틀로 유명한 그 제품, 견고한 이중 메쉬로 환기는 물론 모기 완벽 차단.